오늘은 로마서 강해 24번째 시간으로 복음이 주는 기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불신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가장 먼저 접근하기가 힘든 이유, 복음에 불신자가 접근하기 힘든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여러분 굉장히 다양화된 그런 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다양한 그런 시대 가운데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네 마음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많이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죄된 생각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날의 이 시대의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내가 죄인이다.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이 불신자들에겐 이 벽을 넘어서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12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이 한 사람은 누굴 말하는 거예요? 아담을 말하는 것이죠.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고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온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아예 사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죄는 아담으로 그렇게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아담이 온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온 세상에 죄의 삯 사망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죄의 보편성, 죄의 일반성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의 죄가 온 세상에 전염되고 오염되어서 온 세상에 여러분 죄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아, 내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아닌데, 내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죄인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대표가 미국하고 어떤 이렇게 상호 조약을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사인한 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기에 다 우리나라 백성들은, 국민들은 다 적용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비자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조약을 체결을 했다. 사인은 대표가 사인을 했지만 그 모든 법의 조항에 우리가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담이 이 온 세상의 첫 번째 사람이고 대표이기 때문에 아담이 지은 그 죄가 우리 모두에게 오염되고 전염되어서 아담이 지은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망이죠. 영원한 죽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나는 아담을 본 적도 없고 왜 아담이 지은 죄가 내 죄가 되느냐, 또 잘못은 아담이 했는데 왜 나한테까지 사망이 왔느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들어온 죄와 사망에 대해서 예수님으로부터 얻게 된 그 구원과 영생, 이것으로 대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를테면 모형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죄와 사망이 들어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과 영생이 들어왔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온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세상의 죄가 다 사해지고 구원과 영생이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대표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대표가 되어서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굉장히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좋은 예가 한 가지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시달렸잖아요. 여러분, 코로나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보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제대로 된 백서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이 코로나 무슨 독감이라고 그랬어요? 우한에서 시작되었다 그래서 우한 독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어떤 시장에서 박쥐 잡아먹던 사람이 박쥐한테 있는 그런 코로나 어떤 바이러스가 사람한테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한 사람이 먼저 걸렸는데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어가지고 엄청나게 시달렸단 말이에요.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코로나 걸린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 한 사람의 잘못 때문에 바이러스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뭐가 나왔습니까? 그래서 진단 키트가 나왔죠. 그렇죠? 코로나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하는, 치료제는 아니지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진단 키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죄가 죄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도록 율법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율법은 죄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예요? 아니에요? 치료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를 알 수 있는 하나의 진단 키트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를 완전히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사람들이 치료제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제약회사 저런 제약회사에서 약을 많이 만들어냈는데, 여러분 사실은 뭐 약을 먹고 이렇게 난 것보다는 우리의 면역체계나 우리의 항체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코로나 그 나쁜 바이러스를 이겨서 우리가 이겨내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이 만든 약으로는 치료할 수가 없고 오히려 바이러스의 내성이 더 이렇게 많이 붙어가지고 더 복잡한 바이러스들이 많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뭔가 이렇게 손을 대기 시작하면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해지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됩니다. 백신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백신을 맞으면 예방할 수 있다고 너도 나도 백신 맞으려고 그렇게 해서 저도 자녀 백신 이렇게 먼저 이렇게 <laughs> 맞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그 백신 다 소용없었잖아요. 물백신이라고 그러잖아요. 물백신. 백신을 맞고 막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제 주변에 4번째 걸렸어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한 번도 안 걸린 사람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습니까? 있긴 있어요? <laughs> 제가 아는 사람도 한 명 있어요. 코로나. 예. 어떤 분들은 막 4번씩 걸리고 막 백신을 막 매주 매해마다 그렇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코로나 잘 걸리지만 안 걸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죄에 대한 확실한 치료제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한 번에 씻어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 가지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치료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여러분 다시는 죄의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절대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17절 말씀 한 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사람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죄 때문에 겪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 때문에 온게 된 것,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것, 근심 걱정들 많이 하잖아요. 이거 다 죄의 결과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것도 죄의 결과예요.
죄 때문에 뭐가 왔습니까? 여러분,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평생 그렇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까? 한 군데도 안 아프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병도 죄의 결과로 오게 된 것이고. 여러분, 늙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늙지 않는 사람 없어요. 다 늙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지만 여러분, 이 늙는 것도 사실은 죄의 결과이죠. 안 죽는 사람 있습니까? 죽음도 죄의 결과입니다. 또 죽고 난 다음에 여러분, 우리에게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심판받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은 다 영원한 형벌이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죄로 말미암아 파생된 인간의 문제라는 거예요. 단 한 사람도 피해갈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9장 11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을 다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심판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랬죠. 상 받는 심판이 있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은 형벌에 처해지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모든 사람들이 죄 때문에 겪게 되는 문제들이죠. 그래서 본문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사망이, 죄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왕노릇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사망이 우리를 쥐고서 흔든다는 거예요. 심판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치료제 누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모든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 심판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해 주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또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세 번째는요, 심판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상 받는 심판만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첫 번째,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여러분 죄를 지을 수 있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우리가 다 죄를 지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다 고하면 하나님께서 다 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 때문에 우리가 지옥 갈까 봐 걱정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죄 지을 위기 앞에서도 물론 죄의 유혹이 있어요. 사람의 대세와 어떤 합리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어간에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죄가 강해요? 은혜가 강해요? 은혜가 더 강하잖아요. 그래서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그 모든 죄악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죽음의 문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어렸을 적에 젊었을 적에 천국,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이 말이 사실 그렇게 많이 와 닿지 않았었습니다. 이 젊은 사람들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마음에 와 닿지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이를 한 살 한 살 이렇게 먹어가면서 천국이라고 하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힘듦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허락해 주셨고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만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 마음에 위로가 있고 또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 많이 불렀던 찬양 중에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뭐 이런 찬양 있잖아요. 천국 생각하면 우리에게 위로가 있고 하나님 나라 하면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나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그러니까 사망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다 심판받을 수 있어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죄에 대해서 심판받지 않아요. 대신에 심판받는 것 한 가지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던 그 일로 말미암아 상받는 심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심판 때 심판을 받는다, 심판 때라는 이 말이 여러분 어디에서부터 유래된 말이냐면 로마 시대에 우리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검투사들이 막 이렇게 싸우잖아요. 그렇죠? 최후의 승리자는 황제가 있는 자리에 나와서 거기서 이제 승리의 월계관을 이렇게 쓰여지게 됩니다. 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나온 말이 바로 심판 때예요. 황제가 상 주는 그 자리.
황제가 상을 주는 그 자리를 심판 때 심판하는 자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심판이라는 것은 상받는 심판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죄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문제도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고 심판받는 모든 문제도 여러분 우리에게 상받는 심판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의 차이가 이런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어떤 분들은 너무 쉽게 예수를 척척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쉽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분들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사인들을 보여주시고 막 기적을 보여주시고 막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를 쓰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너무나 쉽게 예수를 잘 믿는데 어떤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예수를 잘 안 믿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만 보더라도 장로교의 5대 교리, 이 말이 굉장히 맞는 거예요. 칼빈의 5대 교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뭐예요? 인간은 전적으로 뭐 했다? 타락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사람이 여러분 선한 존재입니까? 악한 존재입니까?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갓 태어난 아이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태어나자마자 뭐예요? 시끄럽게 막 울잖아요. <laughs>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혼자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인간이 선하면 혼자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동물은 여러분 어때요? 동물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송아지 이렇게 딱 나누면은 자기 스스로 몇 분 만에 걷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곧바로 한 1시간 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시골집에서 송아지 이렇게 낳는 거 봤거든요. 한 30분 이렇게 있으니까 혼자 쓰던데요. 돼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낳자마자 돌아다녀요, 막. <laughs> 낳자마자 돌아다닌다. 사람은 여러분 혼자 자립하려면 몇 년 걸려요? 20년 걸려요, 20년. <laughs> 사람은 여러분 선한 존재가 아니에요. 어린이집 선생님들 잘 아시잖아요. 아이들 정말로 착하고 선한 그런 아이들 모아놓으면은 여러분 날마다 행복한 일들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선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너무도 쉽게 예수 믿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태어나자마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우린 모태신앙이라고 그러잖아요. 벼슬은 아니에요. 그냥 엄마 아빠의 신앙 따라서 그냥 신앙을 갖게 된 것이지. 근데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예수 한번 믿어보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쉽게 교회 나와가지고 복음 듣고, 예, 성도가 되고 집사가 되고 뭐 안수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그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저 사람을 정말로 조건 없이 선택해 주셨다. 이게 증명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예수 안 믿으려고 기를 쓰고 그렇게 버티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세 번째는 뭐예요? 제한적 속죄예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유기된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려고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적 속죄, 기를 쓰고 안 믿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안 믿고 그렇게 죽는 사람들은 유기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유기된 사람. 네 번째는 뭐예요? 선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인도해 가신다는 거. 견인이란 말이 뭡니까? 견인차. 레카차가 고장난 차를 끌고 가잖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성화의 단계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쉽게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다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다 지금 이 순간에 죽어도 천국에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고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는 사람들은 얼마나 복받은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복음을 접했을 때 복음이 믿어지는 복, 믿어질 뿐만 아니라 복음만 생각하면 마음의 기쁨이 샘솟고 행복이 샘솟고 감사가 그렇게 충만한 그런 사람들. 여러분, 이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복음이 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계속해서 확장해 가잖아요. 복음이 주는 기쁨이 있어요. 행복이 있어요. 복음이 주는 만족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행복을, 기쁨을 우리가 전하고 나누고 계속해서 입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오는 18절 이하의 말씀을 이렇게 놓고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계속해서 증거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명하는 방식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은혜 받은 사람을 통해서 계속 그 복음이 흘러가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죄가 확산되는 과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이제 새학기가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을 잘 만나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친구를 잘 만나야 되는 이유 뭐예요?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친구 하나 잘못 사귀어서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그런 사람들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친구 따라 덩달아 강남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좋은 곳이면 잘 모르겠는데 죄된 곳, 사망이 있는 곳, 심판이 있는 곳으로 휩쓸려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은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제대로 된 친구 하나만 잘 사귀어도 여러분 수렁에 빠진 자녀들을 건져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친구를 잘 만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인간은 영향을 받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8절 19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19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네, 제가 잘못 읽었나요? 19절 없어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없어요? 네. 제 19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노아의 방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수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어요. 노아가 방주를 혼자 그렇게 지었을 때 수백 년 동안 방주를 지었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방주 짓는 과정이 너무나 어렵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수백 년 동안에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무엇을 경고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한 거예요. 경고만 한 것이 아니라 노아가 확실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 방주를 지으면서 반드시 심판이 올 것이다. 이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노아의 방주에 몇 명이나 들어갔습니까? 사람은 8명만 들어갔어요. 노아의 가족 8명밖에 안 들어갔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수백 년 동안 확실하게 계시하고 또 경고했는데 8명밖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방주에 타고 안 타는 것이야 여러분 그들에게 어떤 유기된 사람들이고 또 심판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만, 여러분 방주 짓는 우리로서는 끊임없이 심판을 이야기하고 방주 타라고 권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기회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아요, 싫어요?
예수 믿는 것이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좋은 것 혼자만 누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도 계속해서 오늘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방주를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방주로 들어오라고 권해야 되는 거예요. 혼자서만 구원을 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창세기 12장 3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이 모든 민족이 너의 후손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가자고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교회 가자고 한번 권면해 보세요. 네, 저도 엘리베이터 타면은 제가 뭐만 보는 줄 아십니까? <laughs> 이레교회 그 광고를 이렇게 봐요. 유심히 봐요. 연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들이 제가 뭔가를 이렇게 유심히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덩달아 보거든요. <laughs> 덩달아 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끄덕끄덕 해요. 그럼 사람들이 그 광고판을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저 머리 좋아요. <laughs> 가끔가다 그러다가 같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제가 말을 걸어요. 제가 이 교회 목사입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스몰 토크를 하기도 합니다. 예. 교회 한번 와보시라고 권하는 거예요. 교회 한번 와보시라고. 어저께도 어제는 좀 이렇게 교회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꽤 있었는데 교회 한번 나와보시라고, 예배 한번 드려보시라고 권하면은 여러분들 싫다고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한번 여러분 권해보시기 바랍니다. 10번 전했는데 한 명이 왔어요. 그럼 여러분 성공이에요, 실패예요? 9명 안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셔가지고 그의 마음 가운데 예수를 구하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함께 기도하자고 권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새벽 예배 같이 나와서 기도하자고. 새벽 예배 너무 좋다고. 여러분 주일날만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수요 예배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다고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제가 물어보는데, 네. 수요 예배 같이 나와가지고 예배 같이 드리자고 그렇게 권면하고, 여러분 마음속에 아 수요 예배도 드리고 금요 예배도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같이 권해서 나와가지고 우리가 같이 은혜를 누리게 되면 그 은혜가 여러분 배가 되고 더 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같이 기도하자고 그러는데 좋은 말입니까? 틀림, 이게 안 좋은 말입니까? 좋은 말이잖아요. 같이 권면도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것은 혼자만 누리면 안 되고 같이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남겨놓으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사망이 왕노릇하기 시작했어요. 근심이 왔고 고통이 왔고 사망이 왔고 심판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누굴 보내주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 무슨 문제가 해결된다고 그랬습니까? 죽음의 문제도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문제도 해결되는 것이. 여러분, 이 기쁨과 감격이 있는 한 사람, 여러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복음의 영향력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뻗쳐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만나는 사람들, 여러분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아까 전에 그런 얘기 하려고 그랬었는데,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같이 타면은 꼭 이상하게 말 걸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희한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말을 걸어보면 제가 담대하게 이 4층에 있는 이레교회 목사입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하면 이게 좀 뭔가 이렇게 뭔가 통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교회 나오기를 권하고 예수 믿기를 권하고 함께 예배 드리기를 권하고, 그럴 때 마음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기쁨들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고 안 믿고는 누구에게 달린 거예요? 네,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믿고 안 믿고는. 근데 전하고 나누고 입증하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나로 말미암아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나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